자, 드디어 홍산마늘을 오늘 부직포 벗기는 날. 설렘 가득하게 파파킹은 열심히 오늘 이 뭐야 얘 고정핀을 뽑아놓고 있네. 이거 뽑아갖고 물에 깨끗이 한번 씻어야 되겠다. 그치? 내년에 또 쓰려면 가을에 흙 묻어 있으면 안 되지? 홍산마늘은 얼마나 컸을까? 코끼리 마늘보다 얘가 좀 이렇게 부직포가 부풀어 오른 거 보면 더 컸나 봐.
여기 부직포는 시원 거 안 시원 거 구분이 딱.
아, 저쪽도 기록해 놔야 되겠어. 저기 부직포 안 씌운 주아하고 그거 심은데. 주아 심은데도 코끼리 마늘 주아도 되게 잘 컸잖아.
우리도 못 쓰고 싶은데. 우리 슬슬 가서 확인해봐야겠다. 지금 애들이 갈증이 심할 텐데.
물 줘야지 되겠다. 그치? 짜잔, 설렘. 오늘은 바람도 없고 날씨도 좋은데 흙도 많이 땅이 녹은 것 같아. 호미질도 안 되더니. 이거 제끼는 거 끝에서부터 제껴야 되지.
어,
짜잔, 설렘 가득. 드디어 개봉 박두!
와, 이거 더 크다.
<gasps> 아싸! 와, 대박이다.
야, 이건 진짜.
진짜 대박이다. 너무 잘 컸다. 와, 아, 정말 홍산마늘 최고인데 완전?
코끼리보다 더 잘 됐는데.
너무 예쁘게 잘 컸다.
이번부터는 우리 마늘 이거 수확하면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지. 다. 씨앗용 빼고.
뭔 말이야?
지난번엔 수확해서 씨앗 한다고 다 빼놨었잖아, 그대로. 이번부터는 먹을 수 있는 거지.
여기서도 씨앗 할 거야, 먹을 거야, 이거 구분해야겠다.
아, 그렇게 한다고? 알았어. 너무 잘 컸네.